일진머티리얼 종목 분석합니다. 자, 일진머티리얼 물어보신 회원님은요, 22,000원에 20% 잡았다라고 말씀하셨고, 오늘 23,150원 찍고 옵니다. 수익 났네요. 자, 22,000원 잡고 5.2% 수익 나왔습니다. 현재 주가는 22,650원입니다. 자, 고점 대비 2.2% 빠졌는데 5% 수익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? 5%의 수익이 나오면 5% 수익 나온 이후에 위에서 약 3%입니다. 2, 3%입니다. 현재 2% 빠졌습니다. 22,500원 보유선 빠지면 전량매도, 위에서 3% 잡습니다. 왜 전량매도냐? 지금 반 정도 파셨죠? 보유선 대응하는 겁니다. 원칙 대응하는 겁니다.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일봉상 그림 보시면 21선 밑으로 빠져가지고 낙폭과대 맞은 V자 계곡파고 들어올리고 되돌림 나오는 형태가 나와요. 지금 이 일진머티리얼즈가 급등이 나와가지고 신고가를 갑니다. 1년 1000개 일봉 기준에서 신고가 갑니다. 잘 올라갔고 터져갔습니다. 주봉상 그림 봐도 신고가, 월봉상 그림 봐도 신고가인가요? 아니, 월봉은 아니고 2011년도에 밀었던 거기 때문에 신고가까지는 아닌데 이번 달 양봉의 모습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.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. 회원님 매수가가 22,000원이고 현재 23,000원 갔다 내려와서 22,650원인데요. 이번 달에 상승이 얼마 나왔냐면 34% 나왔습니다. 22,000원짜리는 어딘가요? 고점자리입니다. 추격 매수한 겁니다. 쉽게 말하면. 추격 매수한 겁니다. 분봉 기준 봤을 때 약간 눌렀다 올라오는 중에 잡은 겁니다. 추격 매수했던 경우에 수익이 나왔다라면 확실하게 팔아먹고 나오는 게 상책이에요. 업종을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이 2차전지입니다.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테슬라 모터스에서 이번 달 말, 5월 말에 전기차 나오죠. 그 다음 전기차 미래는 밝습니다. 아시다시피. 관련해가지고 인도 시장에 대한 정책 수혜감도 있고 막 다양한 얘기 나옵니다. 중국, 일본, 인도 얘기 나오고 하다 보면은 올라올 수도 있긴 한데 그런 내용 다양한 이슈를 통해서 끌어올렸다는 거죠. 그리고 5월 말에 테슬라 모터스 전기차 나오는 게 하나의 중요한 일정이 되죠. 테마가 됩니다. 재료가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수익 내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. 일단은. 혹은 보유선 잡아놔야 되는 겁니다. 22,500원 보유선 잡고 깨면 정리하고 나오십시오.